유월 십이일 에스겔 십일 장에서 십오 장. 하트의 교회, 가족, 내 이름 넣어 선포해요. 하나님이 일하십니다. 진주문과 가정과 사명, 학업, 직장, 사업의 언약의 말씀대로 이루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. 겔 십일 장 오 절 팔 절 여호와께서는 진주문의 마음에서 일어나는 것을 아시니 진주문이 칼을 두려워하면 칼로 진주문에게 이르게 하십니다. 겔 십일 장 십구 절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한 마음을 주고 진주문 속에 새 영을 주며 진주문 몸에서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어 주의 율례를 따르며 주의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시니 진주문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주는 진주문의 하나님이 되십니다. 겔 십일 장 이십일 절 진주문에게 모든 미운 물건과 모든 가증한 것을 제거하여 버리고 따르지 말라 하시니 진주문의 행위대로 진주문의 머리에 갚으신다고 하십니다. 진주문은 주 여호와의 말씀을 지킵니다. 겔 십사 장 십사 절 십육 절 십팔 절 이십 절 여호와의 진노가 임하면 비록 의인일지라도 자녀들을 살려낼 수 없으니 진주문의 공의로는 진주문의 생명만 건질 뿐이라고 하십니다. 진주문과 진주문의 자녀는 주께 범법하지 않으므로 황폐해짐을 면합니다. 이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고백하고 선포하며 기도합니다. 아멘.